자, <clears throat> 밍규입니다. 오늘은 밍규를 찾고 있었는데 밍규가 안 보여요. 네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쭉 내려왔거든요. 근데 없었어요. 자, 자, 봐봐요. 밍규, 밍규, 이거 뭐야? 어. 자, 이번엔 유튜브에 보겠습니다. 제 유튜브. 제 유튜브. 이거, 자, 이거. 자, 이거는 이따, 이따가 업로드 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구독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다가요. 제, 제가 이제 게임, 게임 할 겁니다. 자, 여기 조회수가 구잖아요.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해줬다는 사실이에요. 오늘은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